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가수 이적과 개그맨 유재석이 함께 만들고 부른 노래 중 말하는 대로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다고 그대 믿는다면 마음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그대 생각한 대로 도전은 무한히 인생은 영원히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우리나라 연예계에서 보기 드물게 반듯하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두 사람답게 그들이 부른 이 노래의 가사는 현실을 인지하면서도 긍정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꿈꾸고 꿈을 위해 살자는 멋진 내용입니다. 우리네 삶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누구도 내일을 예측하지 못하고 내가 원하는 일이 잘 될지 안 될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꿈꾸며 살아야 됩니다. 내일 내 생명이 끝난다 해도 오늘 우리는 꿈을 꾸며 살아야 합니다. 단테 신곡에 보면 지옥문에 적혀있는 문구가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오는 자여 모든 희망을 버려라. 천국과 지옥이 어떻게 다른가요? 천국은 희망 있는 곳이고 지옥은 희망이 없는 곳입니다. 아무리 살아 숨쉰다 한들 꿈이 없는 사람은 살아있으나 죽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숨이 실낱 같다 해도 살 소망을 품고 사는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이 한 번도 빠짐없이 꿈꾸는 사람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꿈을 꾸기에는 나이가 많다고요? 가진 게 없다고요? 아는 것도 없다고요? 꿈을 꾸고 꿈을 위해 사는 것은 그런 것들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꿈을 위해 사는 사람은 계산하지 않습니다. 안 될 것이라고 못할 것이라고 자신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꿈을 꾸고 꿈을 위해 달려가는 사람, 하나님은 그런 사람의 편입니다. 요셉은 야곱의 11번째 아들입니다. 야곱의 평생에 가장 사랑했던 아내 라헬의 첫 아들이기도 하죠. 그러기에 야곱은 많은 아들 중에서도 유독 요셉을 편애했습니다. 그 편애로 인해 야곱의 마음이 또 한 번 찢어지지만 그 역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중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아버지에게만 사랑받는 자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꿈을 품고 평생을 꿈을 위해 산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아버지 못지않은 요셉의 파란만장한 삶은 그의 꿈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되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한마디로 요셉이 형들보다 더 잘 될 것이라는 꿈입니다. 요셉은 자신이 꾼 꿈이 신기해서 형들에게 말했지만 꿈 이야기를 들은 형들은 가뜩이나 아버지 사랑을 독차지하는 동생이 꿈마저 얄밉게 꾸고 말하자 더 미워졌습니다. 그런데 한 번만이 아닙니다. 또 꿈을 꿉니다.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내 어머니와 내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꿈을 꾸고 꿈 이야기를 하는 바람에 형들에게는 미운 털이 박혔지만 그가 꾼 꿈을 그는 잊지 않습니다. 꿈을 가슴에 품고 숱한 시련과 역경 속에서도 꿈을 위해 살았을 때 요셉은 마침내 꿈을 성취합니다. 앞으로 우리는 요셉이 모든 고난을 견디고 꿈을 이루는 과정을 말씀을 통해 나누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꿈꾸는 자가 되십시오. 오늘 하루도 그냥 대충 살지 말고 꿈을 꾸고 꿈을 위해 사는 오늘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꿈꾸는 요셉이 꿈을 이룬 것처럼 우리도 꿈을 꾸고 요셉처럼 꿈을 위해 열심히 노력해서 마침내 꿈을 이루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 꿈을 위해 열심히 달려가는 희망찬 하루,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